It 궁금해하시잖아요. 근데 볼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약간 스포인가?
다들 조금 스포, 조금 스포.
근데 이거 스윗들이 노래 불러줘야 되는데 괜찮아요? 어, 저희 이거 춤춰야 되는데.
Telling you boys and girls, this is just how we do. Want you to know, you know that this is just how we do. Telling you.
할 수 있어요?
가능?
없어요.
없어요.
우리가 불러, 마이크 없이.
그래요. 저희가 불러줘 뭐.
하자. 근데 너희 막 틀리는 거 아니야?
No.
틀리면 안 돼.
아니야?
안 돼요.
너 거기 아니잖아요.
언니가 지금 틀리고 있어요.
어, 지금 혼자 틀리고 있어요.
맞아요. 내가 틀릴 예정인가 보다. 이거 마이크.
합시다.
수민 씨 좀 나오셔야 돼요.
갑시다. 하나, 둘, 셋. STAYC telling you boys and girls, this is just how we do. Want you to know, you know that this is just how we do.
틀렸다. 누가 틀렸냐? 나 틀렸어, 미안.
Telling you boys and girls, this is just how we do. Want you to know, you know that this is just how we do. 이렇게 끝나거든요.
너무 많이
궁금하죠? 완전 궁금하죠?
완전 궁금하죠? 여러분, 저 틀린 건 비밀.
다 봤어요.
다 봤어요.
다 찍혔어요.
봐.
진짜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우리 수민.
고마워요.
감사합니다.